안녕하십니까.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. 수년 전에 카페 디카시 마니아에서 디카시 강좌를 연재를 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디카시 창작 입문을 출간한 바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이월에 간행을 했으니 벌써 오 년이 지났습니다. 이 디카시 창작 입문이 디카시의 정본으로 많은 독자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. 대학에서 교재로 쓰이기도 하고, 어, 그래서 그 책으로 수업을 한 많은 학생들이 인터넷에 서평을 올려놓기도 했습니다. 이 디카시 창작 입문은 디카시 이론을 최초로 체계적으로 구축한 아주 뜻깊은 책입니다만은 급히 집필하다가 보니까 여러 가지 아쉬운 대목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. 더러 오타도 눈에 띄고요. 또 디카시의 중요한 부분을, 어, 노파심에서 계속 강조하다 보니까 같은 내용이 여기저기 반복적으로 기술됨으로써 긴장감이 떨어지기도 합니다. 이런 여러 가지 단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디카시 창작 입문이라는 이 책은 아주 결정적인 어떤 그런 디카시 이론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제가 이 책을 텍스트로 해서 한국디카시연구소 공식 유튜버인 KDI방송, 바로 이 유튜브에 디카시 강좌도 산발적으로 여러 차례 올렸습니다만은 역시 그 강좌도 미진한 구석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 년 정도 이제 지났기 때문에 디카시론도 새롭게 더 구축해야 되고, 어, 누락된 부분도 보충하고 오타도 바로 잡고 또 반복적으로 기술된 그런 부분도 이제, 에, 단촐하게, 에, 그렇게 새롭게 정리를 해서 어, 디카시 창작 입문에 대한 어떤 개정판, 어, 집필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어, 이 유튜브 강좌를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요즘 디카시가 확산됨에 따라서 유튜브 등에도 디카시 강좌들이 많이 올라옵니다만, 어, 디카시를 잘못 이해하고 어, 디카시에 대한 어, 그 정체성 이런 것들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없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디카시가 바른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이 강좌가 어, 다시금 새롭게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. 오늘 어, 그냥 자연스럽게 두서없이 어, 유튜브 강좌 어, 프롤로그로서 예고 방송을 했습니다. 앞으로 많은 시청 그리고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